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우리 가정에 계신 분들도 우리 자녀들과 함께 우리 다 같이 한번 성경 말씀을 읽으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어, 다 같이 어, 읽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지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라. 저희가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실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에 우는 소리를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 옆에 같이 예배 드리는 분하고 서로 격려하시며 한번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우리는 뒤를 돌아보고 돌아봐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은 온 세상이 피해갈 수 없는 화재가 있습니다. 그 화재가 뭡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뭐 설교하는 분들도 모두 다 그렇습니다. 어, 지난 삼월 육일, 그러니까 지금 한 보름 전에 우리 뉴욕의 확진자가 한 사십오 명이라고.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고. 그 중에서 웨체스터가 삼십오 명이라고. 우와! 뉴욕에 사십오 명인데 웨체스터가 그때 삼십오 명이었습니다. 한 보름이 지난 오늘 제가 생각하기에는 뉴욕이 아마 만 명에 육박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웨체스터 지역은 천 명이 훨씬 넘었고 지금 전 세계에서 중국을 제외하고 일 등은 이태리입니다. 이 등이 어디 나라인지 아시죠? 이 등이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입니다. 아마 지금 제가 설교하고 있는 이 시간 아마 미국은 삼만 명을 아마 넘어가지 싶습니다. 삼만 명을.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러 통계들을 보면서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뭐 중국, 뭐 그, 그, 거기는 뭐 원래 이해가 안 되는 데고, 일본, 그분들도 원래 이해 안 되는 데고, 지금 대한민국 밑에 딱 붙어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스위스입니다.
저는 스위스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스위스도 막 뒤져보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호기심 때문에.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스위스가요, 지금 칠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위스는 우리 남한보다도 인구가, 남한이 스위스 인구의 육 배입니다. 면적은 남한이 스위스 인구의 이 점 오 배고 인구 밀도도 우리가 이 점 오 배입니다. 스위스는 한국보다 더 의료기술이나 모든 것들이 다 선진국입니다. 그런데 스위스 인구는 팔백육십만 정도. 그런데 거기 칠천 명이 걸려 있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거의 육을 곱해야 되는 그런 숫자입니다. 제가 더 좀 조사해보고 싶어요. 왜 이 나라가 이렇게 지금 창궐하고 있는지. 뭐 다른 나라들은 무슨 이상한 파티도 하고 뭐 이래가지고 뭐 퍼졌다는 그런 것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스위스는 공기 좋죠? 산악지대죠? 사람들 점잖하죠? 그런데 아마 오늘 날짜로 해서 내일 날짜로 해서 어쩌면 그 나라도 만 명이 쑥 넘어갈 것 같아요. 인구는 팔백육십만 밖에 되질 않아요. 지금 전 세계가요, 코로나 그러면 벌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사람만 떠는 게 아니더라고 보니까. 이게 불편해서 얼마 전 유튜브가 하나 떴는데 거기에는 태국에 있는 이 원숭이들이 떼싸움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원숭이들이 왜 떼싸움을 했는지 이게 코로나 때문에 싸웠더라고요. 병 걸리고 싶어서 싸운 게 아니라 그 지역, 싸운 그 지역에는 원숭이가 두 파로 갈라져 있는데 한 파는 사원파, 한 파는 도시파. 이게 다 갈라져서 그 경계선을 잘 넘나들질 않습니다. 늘 사원파는 배가 부릅니다. 원숭이가. 왜 그런가 하면은 거기에 와서 어, 하는 사람들이 시주도 하고 이러면서 풍성하게 먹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도시 원숭이들은 상대적으로 참 그 원숭이들이 부럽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지고 난 뒤에, 어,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난 뒤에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이게 역전된 거 있잖아요. 그걸로 시주 올라가는 사람이나 관광 가는 사람이 떡떡 끊어집니다. 발길이. 그러니까 원숭이들한테 오는 이 떡밥이, 이 자기들 먹는 게 조금 조금 줄어듭니다. 그런데 도시 쪽을 보니까 도시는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보셨죠, 그렇죠? 막 모여가지고 꽥꽥거리면서 수백 마리가 막 도심에서 싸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겼잖아요. 저끼리 싸우는 건 괜찮은데 문제가 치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경찰서에서 이걸 어떻게 해, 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그래서 사원파 원숭이도 부를 수가 없고 도시파 원숭이도 부를 수가 없으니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탐문을 해보니까 지금 요렇게 싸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경찰들이 머리를 맞댑니다. 어떻게 하면 이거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래서 막 맞대다가 나온 아이디어가 두목을 잡자. 두목을 잡으면 해결되리라. 그래서 두목을 잡았어요. 그 기사를 보면은 그래서 싸움이 일단은 진정됐다고 그럽니다. 참 희한한 일이 세상에 많습니다. 상상도 우리가 예상도 못했던 일들이 지금 지구촌 이곳저곳에서 지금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런 세상을, 현상을 어떻게 보아야 되고, 이럴 때 우리는 어떤 신앙을 가져야 합니까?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종말을 두 개로, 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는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가 예루살렘 멸망, 하나가 인자의 임함, 예수님 재림이 두 가지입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시작, 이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하나 그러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서 예루살렘 밖으로 이렇게 갔을 때 성전을 마주하고 앉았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자 중 한 사람이, 선생님, 얼마나 저 예루살렘 성전이 멋있습니까? 저 돌덩이들은 얼마나 참 아름답습니까? 저거는 누가 허물한 겁니다. 막 이러면서 자랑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일 장 육 절, 우리 가정에서도 우리 다 같이 한번 이십일 장 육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너희 보는 이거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견고하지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진다고. 제자들은 너무너무 의아합니다. 육백여 년 전에 한번 그랬습니다. 바빌론이 쳐들어와서 다 한번 허물었습니다. 그리고는 얼마나 잘 지었는지 모릅니다. 처음에는 참 초라하게 지었지만 헤롯 대왕이 등장해갖고요, 어마어마하게 지금도 짓고 있는 중이에요. renovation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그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넘어진다 그러니까 제자가 질문을 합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그리고 그때 징조가 뭡니까? 요게 이제 칠 절입니다. 저희가 물어 가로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뭐라고요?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이루어질 때 뭐요? 무슨 징조가 있겠냐고. 그러니까 예루살렘 멸망하기 전에도 징조가 있을 거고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도 징조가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징조를 이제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딱 네 가지를 누가복음에 얘기를 합니다. 첫째가 뭡니까? 팔 절에 있습니다. 그때 거짓 선지자들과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난다. 예수라 그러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 그게 팔 절이고요. 그 징조 중에 하나와 하나가 난리와 난리, 전쟁, 전쟁 이런 소문들이 있을 거라는 그 두 번째. 세 번째는 십일 절입니다. 큰 지진, 기근, 그다음 뭐예요? 온역. <coughs> 지금 <coughs> 우리, <coughs> 우리 성경은 온역이라고 되어 있지만 새로 나온 성경은 전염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 징조 중에 하나가 큰 지진, 다 아는 겁니다. 지진이 오고 이러면은 기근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기근, 그 다음에는 전염병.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 오시기 전에, 예루살렘 멸망하기 전에 이런 징조들로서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는 십이 절, 이 모든 일전에 내 이름을 인하여서 너희가 환난과 핍박을 받는다. 이 네 가지 징조를 이렇게 얘기를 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내 이름 때문에 너희는 정말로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당할 것이라고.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의 무엇으로요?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니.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막 터지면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피할 길을 주신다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뭐 날개로 보호를 해주신다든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때 필요한 게 뭐라고요? 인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고는 이십 절부터 예루살렘 멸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우리 주님 오실 때 이야기를 합니다. 얼른 한번 살펴보십니다. 성경 말씀 이 종말에 관한 이야기는 기억들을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이십 절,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무엇이라고요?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만약에 무화과 나무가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가 나면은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이렇게 얘기했듯이 예루살렘 성이 군인들에 의해서 에워싸임을 당해서 이게 어, 정복당하는 그때가 딱 닥치면은 그때가 바로 그 예루살렘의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군인이 둘러싸면. 이십일 절, 그때가 얼마나 무서운 때인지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어, 산으로 가라고 그럽니다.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성에서 나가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들판에 있는 사람들은 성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그럽니다. 얼마나 급하고 얼마나 힘든지 이십이 절 말씀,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무엇이라고요? 형벌의 날이라고. 이게 지금 예루살렘 멸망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멸망만 얘기합니까? 아니에요. 성전 멸망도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멸망, 그때가 하나님께서는 형벌의 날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무슨 형벌의 날입니까? 성도님들 성경을 보시면은 민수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몹쓸 짓을 합니다. 그 가나안 땅을 다 보여줬는데 막 못 들어가겠다 그러고 막 원망불평하는 내용 중에 우리가 광야에서 다 죽었든지 아니면 우리가 애굽에서 다 죽어버렸든지 광야에서 다 죽었더라면 나을 텐데 지금 우리 뭐 하는 거냐고 막 이렇게 원망을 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죠? 너희들이 하는 말 내 귀에 다 들린다고. 그러니까 너희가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해주리라. 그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다 엎어버렸습니다. 그들을 광야에서 다 이십 세 이상 전쟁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이 왜 멸망하고 성전이 왜 회파됩니까? 그리고 왜 그날이 형벌의 날이 됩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가시면은 예수님께서 재판받는 현장이 나옵니다.
그 재판받는 현장은 굉장히 묘하게 이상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빌라도가 아무리 봐도 예수는 죄가 없습니다. 죽일 죄가 없습니다. 그래서 놓아주겠다고 그럽니다. 그 백성들이 못 놓아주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얘기를 합니다. 그럼 내가 바라바를 놓아줄까? 너희가 이야기하는 이 예수를 놓아줄까? 그랬더니 이 민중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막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 예수가 무슨 죄를 지었는데 무슨 악한 짓을 했는데 그럼 십자가에 못을 박냐? 그랬더니 막 십자가 그러면서 민란이 일어나려 그럽니다. 그때 빌라도가 한 행동이 뭡니까? 물을 가져다가 손을 씻습니다. 그러면서 빌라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때 이 백성들이, 이 민중들이 고함을 지릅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그걸 다 들으시고 그들에게 다 돌립니다. 그 돌리는 첫 번째 큰 사건이 뭡니까? 예루살렘 멸망이죠. 예루살렘 성전이 망하는 거죠. 무너지는 거죠. 두 번째, 뭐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두 번째 큰 게 뭡니까? 큰 게 뭡니까? 그러면 학자들은 홀로코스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면서 그 피를 우리 머리에 다 돌리라고, 그리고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고. 지금 이제 예루살렘 멸망, 이제 이, 이 멸망하는 기사를 우리 주님께서는 이십이 절 멸망의 날이라고, 성경에 기록된 너희들에게 해당되는 멸망의 날이라고 그렇게 하고는 이, 이, 이 예루살렘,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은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다 회파가 되어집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그런 상태로 다 회파가 되어집니다. 그 뒤로 몇 차로 이렇게 해서. 왜 그렇게 했습니까? 소문이 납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금이 엄청 많다고. 예루살렘 성전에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금을 다 가져가려 그러면 예루살렘 성을 쌓을 때 그 성을 쌓는 것 중간중간에도 금을 넣어놨다고. 그러니까 금을 무조건 찾으라고. 그래서 다 이렇게 회파를 시킵니다. 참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읽으면서, 잃으면서 그 뒤에 몇 차례 사건에 의해서 전 세계로 디아스포라가 됩니다. 흩어져 갑니다. 참 무서운 얘기죠. 그날이 얼마나 무서운지. 애기 밴 자들과, 그다음 이게 이십삼 절이죠. 그죠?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 참 그날이 일어나지 않으면 피하지를 잘 못하잖아요. 참 화가 있을지로다. 이십사 절. 그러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 또 하나가 나옵니다. 이십사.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저희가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아멘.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예루살렘 성전 지성소 거기에 거하계셨다는 이 예루살렘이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 이방인에게 밟히겠다고 그럽니다. 언제까지 밟힙니까? 이방인의 때가 찰 때까지. 그때가 언제입니까? 우리 잘 모르죠. 이제 그때가 뒤에 나온 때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를 보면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찰 때까지 예루살렘을 밟힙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게 밟혀 있습니까? 아니면 예루살렘이 안 밟혀 있습니까? 성전이 있는 곳은 지금 성전이 없잖아요. 오마르 사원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곳은 이방인들이 명백히 밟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밟고 있을 겁니까? 성경은 오늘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그리고 로마서 십일 장을 보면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올 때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래서 지금은 거기가 밟혀 있는 상태고, 지금은 이방인의 숫자가 하나님 백성으로 막 들어올 그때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이십오 절부터 예루살렘은 이렇게 해서 멸망합니다. 이십오 절부터는 우리 예수님 오시기 전에 징조들입니다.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일월 성신은 달, 뭐 해, 달, 별. 이제 해, 달, 별이 징조가 있으면 지진 기근은 이렇게 다 따라 있는 거잖아요. 일월 성신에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와 우는 소리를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제가 인도네시아 쓰나미를 한번 찾아봤더니 그 밀려오는 파도, 제일 큰 파도를 몇 미터에서 몇 미터라고 이렇게 제일 큰 파도를 얘기한 거 있더라고요. 그 제일 큰 파도가 오십일 미터. 어, 상상이 안 가는 거 있죠. 오십일 미터 높이의 파도가 와서 이걸 덮쳤습니다. 사람들 혼비백산하죠. 기절 초풍할 그럴 사건들입니다. 그게 최근에 와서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의 해일 난 거는 보면, 보면 볼수록 가슴이 아주 멍멍해지는 그런 사건들입니다. 그러니까 징조가 있겠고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에, 파도에 우는 소리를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이십육 절. 이런 것들이 계속되고 이곳저곳에서 이런 것들이 터질 때 세상 사람들의 심리는 어떻습니까? 이십육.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뭐하리니? 기절하리니. 아직까지는 보면서 기절을 안 합니다. 기절할 정도까지도 아직은 안 갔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오시기 전에 이런 징조들이 막 일어나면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리고 염려 때문에 기절할 정도까지 막 가면서 이런 이때에 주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기절할 그런 가운데 있을지라도 너희는 이렇게 하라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십육 절 뒷부분, 왜 기절을 합니까? 이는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겠고, 이 하늘의 권능은 해석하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어, 하늘의 권능은 앞에 나오는 해, 달, 별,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변화가 막 일어나가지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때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이상한 것 때문에 막 기절할 정도까지 이렇게 갔을 때 너희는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이십칠 절. 그때에 주님이 오시는데, 그렇게 해서 이 세상에 주님의 계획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이 진행이 되는데, 이십칠 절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러면 그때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이십팔 절 각 가정에서 우리 큰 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런 일이 되기, 되기를 어떻게 해요? 시작하거든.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일이 막 일어나서 어? 어? 이런 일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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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 것을 보고들랑, 그게 시작되는 것을 보고들랑 너희는 일어나 머리를 어떻게 해요? 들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이런 일이 있고 이를 그때 인자는 구름 타고 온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뭐 우리가 언제예요? 그거 하나님 뭐 이럴 게 없습니다. 오시는 겁니다. 그냥. 중요한 게 뭡니까? 그러면 그런 징조들이 일어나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막 기절할 정도의 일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이거는 물리적인 장소에서 앉아있다가 일어나거나 누웠다가 일어나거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일어나서 물리적으로 고개를 들고 저 하늘을 보면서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영적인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이때에 하나님의 백성들도 다 어딘가에 눌러 앉아 있다는 겁니다. 어디에서 영적인 깊은 잠을 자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징조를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깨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일어나라는 겁니다. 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누워 있거나 앉아 있거나 취해 있는 그곳을 보면은 세상의 것들에 이렇게 묶여가지고 그거 좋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에서 일어나라고, 거기에서 깨라고. 그리고는 어떻게 하라고요? 고개를 들라고. 무슨 뜻이에요? 고개를 든다는 것은 무엇인가 미래에 앞으로의 될 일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 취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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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서 끊어버리고 일어나고, 그리고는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올 날을 보면서 다시 이제 어디로 돌아갑니까? 다시 현재로 돌아와야 되는 거죠. 현재는 앉아 있었잖아요. 현재는 자고 있었잖아요. 근데 주님 오실 날을 바라보니까, 현재를 보니까 이렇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일어나는 겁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예배 드리는 겁니다. 바르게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를 성경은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지금은 자다가 깰 때일 뿐만 아니라 지금은 일어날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취해 있는 이런 것들에서 일어나서 세상에 있는 좋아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끊어버리고 우리 주님 오실 날을 바라보면서 어, 주님 오시지, 그럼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것으로 해서 우리 모든 생활들을 엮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찬송가에도 이런 찬송이 있죠. 큰 풍파 일어나는 것, 왜 일어난다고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얘기합니까? 뭐라고요? 세상줄 끊음일세. 세상에서 큰 풍파가 일어나고 이런 징조들이 막 일어날 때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성경적으로 보니까, 아, 내가 세상에 좋아하는 것을, 내가 세상에 취해 있는 것을 이걸 다 끊으라고 그러셨구나. 그러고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일어나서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우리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가만 바라보고 어, 주님 오시, 오시죠, 오시죠 이렇게 있으라는 겁니까? 아니죠. 주님 오실 때를 내다보면은 다시 현재로 돌아와야 되는 거죠. 내가 누군지, 내가 무엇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 자리에 하나님이 갖다 놓았는지 이것을 보라는 거죠. 지금이 언제입니까? 코로나 사태 같은 이런 게 인류 역사상 있은 적이 없습니다. 물론 뭐 십사 세기 중세 때 뭐, 뭐 페스트가 있었다. 그거는 그 지역 근처에 있는 사람들만 알고 어떻게 하든지 해결했습니다. 저기 스페인에서 독감이 와서 그때 오천만 명이 죽었다 그럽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러나 그때는 우리 이 한국 있는 이 땅은 그걸 알지도 못했습니다. 지금은요, 하루하루 다르게 어느 나라에서 몇 명 걸렸는지 이게 쫙 올라옵니다. 이번 주 타임지가 도착해서 제가 어제, 어제 왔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읽지 못했는데 제목이 이렇습니다. When the world stops. 지구가 멈, 멈추었는데 이 지구가 멈출 때는 어떤 현상들이 있는지를 다뤘습니다. 의료계는 어떻게 되는지, 경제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진을 찍은데 보니까 아시아는 비행기 타는 그 모든 것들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유럽 그리고 찍은 것은 병상이 지금 막 모자라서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이제 뭐 그런 사진들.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돈이 얼마가 드는지, 어떤 약을 써야 되는지, 환자들은 지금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이태리나 어떤 나라에서는 환자들이 너무나 답답하니까 발코니에 나와가지고 막 춤추고 노래하고 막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는 뭐 어떤 데는 막 뛰어내리기도 하고 지금 난리치고 하는 것들이 지금 전 세계가 돌아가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교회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은 일어나라 그럽니다. 지금 우리가 안주해서 이게 제일 좋구나 그러는 거기서 일어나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 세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세상은 심판받을 세상이지 우리가 끝까지 끝까지 누리면서 살 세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한 두 주 전인가 어떤 분이, 우리 교인 아닙니다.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그 카톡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세상이 불안하고 어려울 때 교회가 사명이 있지 않냐고. 교회는 분연히 일어나야 된다고. 그리고 기도하고 회개해야 된다고. 맞죠? 근데 그 다음이 잘 모르겠어요, 이분. 그 다음이 이렇습니다, 내용. 교회는 지금 세상에서 확진자들이 막 늘어가고 있는데 이 확진자들을 교회가 품고 도와줘야 되지 않냐고. 흑사병이 돌 때에 중세교회는 그때 목숨을 돌보지 않고 가서 그들을 막 돌봤는데 교회가 그 확진자들을 막 찾아가서 도와줘야 되지 않냐고. 그리고 행동하는 교회가 돼야 된다고. 뭐 쓰는 단어도 고개는 끄덕끄덕 들어지지만 이분이 제정신인가? 성도 여러분들, 지금 이 분야에는 최전선에서 우리보다도 또 다른 영역의 탤런트를 가진 의사 선생님과 간호사 선생님들이 지금 막 앞서서 정부하고 같이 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분들을 돌봐야 되는 데는 아주 엄격한 수칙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분연히 일어나서 그들을 우리가 도와야 되지 않냐고 막 그들을 교회마다 막 끌어안고 품어서 몇 명씩 책임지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어떤 것 같아요? 참 내용은 보면 뭐 틀린 단어는 없는데 이게, 이게 감각이 없는, 영적 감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일어나서 주님 오실 날을 보면서 냉정하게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하는 게 제일 좋은지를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코로나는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뭐 그러니까 어제 주일이지 우리보다 열두 시간 정도 빠르니까 큰 교회들 중에는 막 예배를 강행한 데가 있고 강행한, 강행한 데는 주민들과도 부딪히고 경찰들하고 부딪혔더라고요. 막 교인들 막 들어가면서 막 경찰들과 그게 막는 주민들에게 막 고함을 지릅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주는 것은 경찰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지켜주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라고. 어, 그게 뭐 틀린 말이에요. 마, 말이 맞. 근데 왜 그게 거기 갖다 붙어? 그리고는 막 비난받으면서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 사람들은 마음속으로는 뭐 제가 그 사람들은 뭐 그냥 우리하고 달라서 그렇지 크게 비난하려고 그런 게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은 세상 속에 있으면서 지금 예배를 못 드리는 상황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 정말 조직적으로 교회를 어렵게 만드는 건지 그렇지 않은지도 잘 보셔야 되잖아요. 막 그냥 하나님이 지켜주시. 어떤 분은 저한테 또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이러스도 안 걸린다고.
아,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안 걸리죠. 그 말 맞죠. 근데 하나님이 왜 나를 안 걸리는 대로 지켜주신다고 생각을 하셔? 조심해야죠. 그리고 안 믿는 사람하고 똑같이 내가 늘, 제가 늘 드리는 그 말씀이 있잖아요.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이 뭐가 다르냐고. 배고프면 그 사람들도 우리도 가서 햄버거 먹어야 된다고. 뭐가 다르냐고. 추우면 그 사람들도 입고 우리도 입어야 된다고. 그런 면에서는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바이러스 걸리면 다 같이 걸리는 거죠. 비행기 타고 가다가 폭발 다 죽는 거죠. 믿나 안 믿나? 뭐가 다릅니까? 뭐 다른 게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죠. 어디 내놔도 하나님의 자녀죠. 바이러스가 바글거려도 우리 몸에 바글, 바이러스가 붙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이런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어나 뭐요? 네 머리를 들라. 주님께서 가까웠는데 이때가 시작이라는 겁니다. 우리 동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지금 있던 자리에서 세상 좋아하는 그 모든 것들에서 툴툴 털고 일어나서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 오실 날을 바라보고 영적으로 깨어서 오늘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생필품 하나만 없어도 우리는 염려 덩어리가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까이에서 기침만 해도 우리는 참 염려와 불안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 툴툴 털고 평안한 가운데서 걸리면 할 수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참 위생에도 신경 쓰다가 참 주님 오라 하시면 간다는 그런 믿음 가지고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는 우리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일어나는 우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흩어져서 주님 앞에 예물들을 잘 준비해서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사역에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렇게 어려울 때에 먹는 것 때문에 힘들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하루 한 달란트를 우리에게 잘 허락하셔서 일용할 양식에 영향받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